출근하다 다친건데 보상 안되나요? 즐거운 하루를 시작해볼까나. 다녀오겠습니다. 나는요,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너무너무 즐거운 김초롱 선생님. 산들산들 불어오는 이 바람도 좋고 내가 오길 기다리는 아이들 생각에 두근두근. 물론 출퇴근길에 어마어마한 위협을 느끼기도 하지만 비켜! 갑자기 끼어들면 어떡해요? 출근 중인데 집에 가야 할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아, 빨리 건너야 되겠다.
저기요, 조심하세요.
여긴 어디?
초롱 선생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런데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아니, 수업해야 하는데.
그건 벌써 부모님들께 말씀드려놨고요. 그런데 선생님, 출근 중에 다쳤으니 당연히 산재보상 되는 거겠죠?
산재보험이요? 그런가요?
네, 물론입니다. 출퇴근 중에 다치신 거라면 산재보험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고인데도 받을 수 있는 거죠?
우리 김초롱 선생님 같은 방문교사분들은 적용 제외를 신청한 것이 아니라면 모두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장님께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초롱 선생님,
네?
산재 신청은 회사 동의가 필요 없어요.
아, 정말요?
산재 신청 방법은 첫째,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 요양급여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한다. 둘째, 작성한 신청서에 의사소견서를 함께 동봉한다. 마지막으로 회사 주소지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완전 쉬운데요? 근데 가장 궁금한 게 어느 정도 보상이 되나요?
지정된 산재보험 의료기관에 입원하셨다면 퇴원 시까지 전액 무료, 일반 병원을 이용하셨다면 치료비, 입원비 먼저 결제하시고 나중에 신청을 하시면 이것도 전액 지원됩니다.
와우!
갑자기 일을 못하게 돼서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산재보험에서 평균 임금의 70%를 휴업한 날만큼 지원을 해드립니다. 올해 7월 방문교사, 방문판매원 등 산재보상 받을 수 있는 특고직종이 5개 더 늘어났는데요. 총 14개 직종의 특고분들이 산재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한국판 뉴딜로 더 많은 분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가입 대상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또 하나의 팁!
기존에 산재보험 가입 안 하겠다 하신 분들도 다시 가입 신청을 하시면
다음 연도부터 적용 가능하니 궁금하시면 근로복지공단
1588-0075번으로 연락주세요.
연락주세요.